후. 자, 마지막 마무리 번개컵 들어갑니다. 잠깐만, 이게 제일 어려운 거 맞잖아. 아까 그 아이템, 그 아이템이 어딨지? 그 카트 누구 거야?
오케이.
어, 여기 있다. 오, 엄청 안 좋아 보이는데? <laughs> 엄청 안 좋아 보이는데? 한번 써볼게요.
Let's go.
실패하면 다시 하면 되니까. 어차피 맵도 잘 몰라서 망할 가능성이 좀 크거든요. 오케이. 자, 보시면 마리오 서킷 삼, 피치가든, 디케이 마운틴, 쿠파성. 맨 마지막에 세네 번째 맵 빼고는 좀 아는 맵들인 것 같은데. 자, 번개컵 이어갑니다. 마지막 레이스. 번개컵 첫 번째 레이스는 슈퍼 패미콤의 마리오 서킷 쓰리. 이 맵은 슈퍼 패미콤 아주 완전 기본 맵인데? 자, 방금 얻었던 차로 한번 타볼게요. 되게 안 좋아 보이지만, 엄마, 왠지 이런 거 있으면 또 타고, 타보고 싶잖아. 오호, 와우, 야, 야, 기분 좋은데? <laughs> 뒤에서 따라가서. 오, 자, 꺾는 게 좀, 어, 악로에서 너무 느리지도 않은데? 어, 근데 왜 이래? 엄마나. 오, 야, 얘네들 왜 이러니? 아, 어, 탔다. <laughs> 으. 여긴 커브에 좀 집중해야 되는 것 같은데, 맵은 기본인데 커브가 많아. 와, 이게 왜, 왜 이렇게 안 되지? 확 꺾어야 되나? 오케이. 아, 달려. 아, 이거 악로에서 쓰면 좋은데. 십일 등이야.
아! 달려! 오, 십일 등이야. <laughs> 쓰긴 겁나 썼는데 십일 등이야. 아, 차 자체의 속도가 좀 느린, 어? 뭐야, 십 등이야? 차 자체의 속도가 좀 느린 것 같은데? 아닌가? 내가 못하는 건가? 자, 백오십 씨씨 번개컵 레이스. 두 번째 레이스는 디에스 피치가든입니다. 아, 차가 후진 것 같아. 이 맵 제가 디에스에서 엄청 좋아했던 맵인데 분위기 좋다고. 피치 왕궁의 정원을 산책하는 느낌이요. 초록색이랑 핑크빛이 어울리는 그런 맵이죠. 되게 배경이 예뻐서 내가 좋아했었는데. 어, 여보 느려. 그냥 <laughs> 그냥 차가 느려. 얘 이 차는 뭐가 좋은 거지? 아! 와, 저런 씨. 내가 십 등이니까 삼 등 안에 들려면 일 등 한 두 번 해야 될 것 같은데. 십일 등. 오, 깜짝이야. 아, 그냥, 그냥 느려 차가. 아, 이걸로 안 되겠는데? 이거는 그냥 통째로 올리고 <laughs> 버려, 버려야겠네. 아, 느려 차가. 오, 많이 따라왔다. 아, 기본 주행에서 밀리는 것 같아. 어, 막 그냥 다 따라와. 역시 바이크가 짱이었어. 야! 이 자동차는 예쁘기만 하고 하등 쓸모없는 <laughs> 마차입니다. 마차. 아!
그냥 달리고 있는데 꼴찌가 되고 있어. 순위가 <laughs> 자꾸 밀려. 지금 이거 마지막 바퀴잖아. 아, 삼 등 안으로 들어갔으면 좋겠네. 아, 못 흔들었어. 제발. 누가 하면 공격. 아, 야, 잠깐만. 아, 저 킬러, 씨. 아, 나 오 위다.
Yay! All right! Maybe next time.
아, 이걸로 삼 등 못 들어갈 것 같은데. 삼 등도 점수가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? 십육 점이면? 자, 백오십 씨씨 번개컵 세 번째 레이스는 디케이 마운틴입니다. 오, 오호. 정글 같은 맵이네. 동킹콩 맵이 좀 약간 재밌다. 동킹콩 맞죠, 디케이가? 아까 이 차의 특징이 뭔지 좀 보, 자세히 보고 왔어야 되는데. 저처럼 초보자는 오토바이라는 게 좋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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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완전 신기해. 돌산이다, 돌산. 떨어지는 맵이네. 조심해야겠다. 자, 조심하세요. 이게 악로인가? 오, 어, 떨어지진 않고. 어, 떨어지는 맵, 떨어지는 곳이 있긴 있는데, 그렇게 막 엄청 그거 하진 않네. 위험하진 않네. 흔들고. 아, 맞다. 이거 써야 되는데. 아씨. 잠깐만, 내가 쿠파를 잡아야 되잖아. 근데 쿠파가 일 등이네? 저 뒤에선 킬러가 쫓아오고. <laughs> 아, A 버튼 누르면 뒤 볼 수 있구나. 오! 오, 완전 예뻐. 아, A 버튼 누르면 뒤를 볼 수 있군요. 오, 완전 신기해. 뒤 보, 뒤 봐서 뭐해? 아이템 날라오는 거 피해? 뭔가 날라갈 때 뒤 보니까 멋있다.
오, 야야야. 여기 원래 이렇게 돼 있었나? 와, 이거 봐. 별거 안 했는데 십이 등이야. <laughs> 뭐 안 해도 십이 등이야. 어우! 몸싸움에서도 밀리고요. 맵 탐험 하는 셈 치고 편안하게 달려야겠는데? 아, 왜 이래. 오, 오. 흠. 음마야. 악로주, 으악! 악로중이 좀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오, 좁아졌어. 아이씨. 음. 마지막 맵이 뭐였더라? 아, 한 번 더 해야겠네. 에이. 차가워져서 그래, 차가워져서. 차가 뭐 좋은 기능 있는지 모르겠는데 나랑 안 맞아. <laughs> 초보자는 빠른 게 최고예요. 초보 빠른 게 최고야 그냥. 바이크가 짱이야 그래서. 자, 번개컵 마지막 레이스는 육십사 쿠파성입니다. 다시 한 판 해야 될 것 같은데, 이게 내가 알기로는 트로피를 좀 얻으면 엔딩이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도 나오는지 모르겠네. 디에스에서만 나오려나. 자, 맵을 완전히 이해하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. 얘네 왜 이래? 오! 이거, 아이, 야! 으악! 이게 유도야, 유도? 아니면 그냥 원래 저렇게 떨어지는 거야? 따라오는, 아, 따라오는 거야? 원래 저렇게 저 궤도로 움직이는 거야. 오, 떨어지지 마. 떨어지는 구간 있네.
아! 좋아요. 그래도 지금 칠 등이면 나쁘지 않아. 떨어지지만 않으면 됐어. 어, 커브력 좋고. 이 별을 딱 적절한 타이밍에 쓰면은 애들 일로 간다. 오, 야, 길 어디야? 이제 한 바퀴지, 이렇게. 와, 어렵다. 오, 예. <laughs> 아, 이 차 완전 후졌어. <laughs> 날라가잖아, 그냥. 부딪히기만 하면. 아, 별 아끼다 똥 됐네. 지금! 쟤네 따라오는 것 같아, 나 그냥. 원래 저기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. 킬러! 좋았어. 오, 번개도 피하고. 삼 등. 어, 유난히 킬러가 좀 길었던 것 같다. 어, 야, 뭐야. <laughs> 야, 씨. 저런 것도 피해야 돼? 어. 뭐야. 아, 맵은 대충, 대충 알았네요. 이 정도면은 충분히 트로피 딸 수 있을 것 같은데. 달려. 얘네 나 따라오는 거야, 분명히. 아닌가? 저쪽, 저쪽만 쓰는 것 같기도 하고. 아! 쏴. 꺼져. 좋아. 지금 마지막 바퀴죠? 끝났나? 꺼져봐. 달려! 다 왔다. 오, 지금 여기서 부딪히면 안 돼. 다른 애랑. 와, 요시 장난 아니네. 저기 날아가는 거. 쟨 뭐야? 폭탄. 아우! 뭐야? <laughs> 안 돼. 칠 위. <laughs> 아, 이 마차는 안 되겠다. 새로 나온 차라고 다 좋은 게 아니네요. 흠. 자, 마지막 한 번 더. 제대로. 어?
Let's go.
오.